우리가 이렇게 사람을 볼 때, 아, 저 사람은 정말 완전 복음이야. 정말 복음적인 사람이야. 이런 느낄 때가 있죠. 완전 복음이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완전 복음, 완벽하게 이렇게 완전 복음의 사람은 아니더라도 오직 복음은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내 성품과 상관없이 오직 복음을 누릴 때 현장의 영적 근본을 뒤바꾸게 되는 응답을 누리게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현장은 실제 흑암이 왕노릇하고 불신앙이 주인 노릇합니다. 우리가 현장에 나가서 왜 흑암의 상태에 빠지냐, 왜 불신앙의 상태에 빠지냐, 어쩔 때는 이 불신앙 때문에 제가 복음을 전하는 것도 이렇게 두려워집니다. 근데 왜 그러냐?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고 분위기가 형성되어져 있기 때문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사단이 그 불신자들의 왕노릇하면서 흑암과 불신앙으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누릴 때, 오직 복음을 누릴 때 실제 이 속에서 시달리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복음할 때 이 현장을, 이 영적 근본을 살리고 영적인 흐름을 바꿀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현장에 이제 뉴스를 봐도 그렇고 현장에서 사람들을 만나면 목사 때문에 시험 들었다, 장로 때문에 시험 들었다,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 또 교회가 이제 육신의 상태에 있어서 막 이렇게 큰 막 이렇게 사건 사고 때문에 막 뉴스에 나오기도 하죠. 근데 그 근본은 다 오직 복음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사람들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일으키는, 문제가 일어나야 된다, 문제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 맞다가 기준이 아니라 기준이 육신이 되어 있으니 하나님을 바라보고 복음으로 행복한 상태가 되어 있지 않으니 그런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근본 상태가 하나님을 떠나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서 불신자들은 또 그것을 신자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문제로 바라보는 사람들도 육신의 상태이기 때문에 맞다 틀리다를 가리기 때문에 그 문제에 걸려서 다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실제 오직 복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원래 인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것을 누리는 상태가 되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상태가 되기를 원하시는데 그걸 누리지 못하니, 그걸 누리지 못하는 하나님을 떠난 그 죄의 상태가 다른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음을 놓쳐버리고 정확한 원색적인 복음을 말하지 않는 이 시대에 우리 참소망교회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오직 복음 누리는, 또 오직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직 복음을 누릴 때 내 영적인 상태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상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복음 한다고 했을 때 그럼 그 오직 복음의 내용이 무엇이냐, 핵심이 무엇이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 마태복음 16장 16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선포하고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또 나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또 나로 돌아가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위치에 있어서 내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로 돌아가는데, 이를 아시고 하나님을 떠나자마자 하나님께서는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의 언약을 주셔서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묵상하고 누릴 때 하나님을 떠나기 전의 상태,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우리 렘넌트들에게도 미션을 주고, 이제 저도 이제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언약을 묵상할 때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그 상태에 있을지라도 그 그리스도의 언약에 집중할 때, 오직 복음할 때 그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참소망교회 성도분들은 근본적으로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누리는 영적인 힘을 가지고 현장의 영적 근본을 바꾸시는, 영적 흐름을 바꾸는 주역들로 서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누리고 집중할 때 늘 들었던 신분 권세, 내가 하나님 자녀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께서 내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 내가 기도할 때 기도가 응답되어진다. 또 내게 주신 권세들, 신분에 따른 권세들이 내게 능력이 되어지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데 그렇다면 이 문제를 왜 허락하셨는가? 또 문제 응답과 축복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성취하길 원하시는지 질문하면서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의 기도도 달라집니다. 응답을 이전에는 오직 복음 하기 전에는 응답을 구했다면 응답을 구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 응답의 내용이 육신이 아닌 정말로 이 영적인 축복을 누리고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또 이에 따른 현장을 살릴 수 있는 권세가 적용이 되어지고 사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분과 권세를 누리면서 인도를 받으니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내 대신 사시는구나. 모든 육신적인 것을 가지고 영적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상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 은혜로 그리스도의 언약을 조금 누려보니 그 안에 있는 사랑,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그 어느 정도 다 측량할 수 없겠죠. 근데 조금 누려보니까 하나님께서 저를 많이 사랑하시더라고요. 저는 연약해서 늘 창세기 3장의 상태로 돌아가는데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은혜 주시고 끊임없이 회복하게 하시고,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내 대신 사시는, 또 모든 문제와 사건 가운데서 정말로 내가 오직 복음인가를 질문하게 하시고 또 인도받게 하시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손댈 것이 하나도 없구나. 하나님께서 하셔야 되는구나. 그럼 하나님께서 제게 맡기신 영혼들, 또 제게 맡기신 현장을 인도받을 때 정말로 오직 복음만 남기를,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으로 행복한, 그 언약 누리는 행복한 증인 되기를 인도받으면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인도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상태가 어땠다, 나한테 지금 어떤 문제가 있다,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언약을 누릴 때, 그 그리스도의 언약에 집중할 때, 하나님의 언약을 생각할 때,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어진 것입니다. 나의 불신앙의 상태, 나의 흑암의 상태가 그리스도의 언약에 집중할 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진짜 창세기 1장 27절, 28절이 회복되어지는 상태로 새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일의 증인으로 우리 참소망교회 모든 성도분들과 또 여기 예배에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분들을 증인으로 세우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복이 만민에게 뻗어가도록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세계복음화의 언약 성취에 주역으로 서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세계복음화의 언약 성취에 있어서 내가 꼭 뭔가 최고가 되어야 되고 이렇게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령의 인도에 따라 그 각자의 현장에서 각자의 위치에서 성령 인도 받으면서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또 그리스도의 언약을 오직으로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축복의 주역들로 증인들로 우리 참소망교회 성도분들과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 세워지시기를 누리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붙잡으신 말씀 가지고 또 강단의 전체 흐름 가지고 전체 세계복음화 심부름하신 유광수 주의 사자 목사님과 이양희 주의 사장님 목사님을 위해서 또 오늘 화요 집회에 가게 됩니다. 정확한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붙잡아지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고3 렘넌트들 위해서 또 그의 전체 흐름 기도의 우리 전체 흐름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 하나님 나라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완전하게 완벽하게 복음할 수 없지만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오직 복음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이다. 이 언약을 통하여서 하나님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 이 구원받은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구원받기 전에 흑암 가운데 불신앙 가운데 신음하는 그 현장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은혜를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직 복음을 누리는 하나님 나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 그 현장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일어나시는 전도운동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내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그리스도의